오늘 말씀은 에스겔 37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이 37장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마른 뼈의 부활 내용입니다. 37장 전체가. 그 중에 1절로 14절이 마른 뼈 이야기죠. 에스겔 안에서 네 번째 환상입니다. 그리고 15절로 28절은 두 막대기로서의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 37장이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이 37장 1절로 14절은 마른 뼈 이야기인데 또 둘로 나눠져요. 1절로 10절은 사건을 말하고 11절로 14절은 그 사건에 따르는 설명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1절로 10절 사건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의 권능이 에스겔에게 임하여서 환상 여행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상 여행을 통해서 제가 왜 환상 여행이라고 그랬냐면 실제로 몸이 간 것이 아니라 환상 속에서 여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환상 중에 가보니까 뼈가 가득한 골짜기가 나타났습니다. 2절은 그곳을 사방으로 걸어보라라고 하셔서 걸어봅니다. 말하자면 그 상황과 상태를 살펴보게 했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3절은 아주 난처한 질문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합니다. 인자야, 이 인자야라는 말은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고 관계가 있지만 여기서는 에스겔을 말합니다. 인자라는 단어 하면은 에스겔서와 함께 다니엘서가 떠오르죠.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게 상당히 당황스러운 난처한 질문이죠. 살이 다 없어지고 썩어서 없어져 버리고 뼈만 남아있는데 어떻게 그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에스겔이 살펴본 결론은 도저히 살 수가 없는, 이미 4절을 보면 마른 뼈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뼈가 아니라 마른 뼈라는 것은 이제 뭐 가능성이 1000% 없는 거죠. 그러나 에스겔은 감히 하나님 앞에 살 수 없다고도 또는 산다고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왜냐하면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미 죽은 자들이 스스로 힘으로는 누가 외부에서 뭐 돕는다 해도 마찬가지지만 살 가망이 없어 보이는 거죠. 그러나 이것을 질문하시는 하나님의 질문 속에는 무언가 방법이 있을 텐데 그걸 몰라요.
그래서 살 수 없다, 살 수 있다, 이걸 대답하기가 어려운 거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고 생사화복의 주인이신 하나님인데 도대체 살린다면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걸 에스겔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 하반절을 보면 에스겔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즉 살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것도 나는 모르는데 주님이 아신다. 하나님은 하실 능력이 있으시지만 문제는 살리실 것인지 살리지 않을 것인지 그것이 문제인데 그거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에서 1절로 3절, 4절까지의 이 본문에서 어떤 걸 깨닫느냐면 인간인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신뢰가 중요하다. 살릴 건지 안 살릴 것인지 그것이 아니라 그렇게 할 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 그게 뭐냐? 살리실 것이냐 아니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신뢰. 살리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고, 살리신다 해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이거를 믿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 해야 할 일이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4절을 보면 에스겔에게 들려오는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죠. 이 모든 뼈에게 너는 대언하라 그럽니다. 참 어려운 명령이죠. 아까도 어려운 질문이었는데, 난처한 질문이었는데 여기서 어려운 질문이에요. 우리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는 산천초목이나 동물들에게 설교했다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명한 프란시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예가 있죠. 그런데 마른 뼈들에게 설교한 일은 없습니다. 죽은 자들에게 설교를 할 수는 없죠. 만약 에스겔 자신에게 무슨 말씀을 해야 할지 정하라고 했다면, 사랑하는 마른 뼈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근데 <laughs> 마른 뼈들에게 생기가 들어가서 살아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말하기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른 뼈들아 말씀을 들으라 라고 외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5, 6절에 하나님이 이럽니다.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래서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쫙 해요. 그 과정을. 그러니까 인간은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고 가능하지도 않지만 하나님은 그거를 하시겠다 그러는 겁니다. 그것도 말씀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 그래요. 지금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주일 말씀인 베드로후서 3장 1절로 7절에서 우리를 미혹하고 조롱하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이 시대를 어떻게 살 것인가? 결국은 결론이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하라. 그냥이 아니라 순전하고 그 섞이지 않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날마다 우리의 양식으로 삼는 것만이 힘이다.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의 능력이다. 그게 생명이고 그게 빛이다 하는 말을 했는데, 여기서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귀한 사명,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사역자들, 목사, 전도사, 선교사, 주일학교 교사, 구역장, 구역 인도자 하는 이 사역자들이 가장 귀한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겁니다. 내 이야기를 하기 전에 말씀이 어떤 뜻인가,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 대언하는 것이 우리에게 사명이죠. 그리고 이제 7절로 10절을 보면 그래서 에스겔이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다 하는 거예요. 대언을 했더니 뼈들이 살아났는데 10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살아나서 서는데 보니까 큰 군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이 뼈들이 BC 587년 바벨론 군대에게 패해서 살해당했던 이스라엘 군대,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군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절망스러운 뼈들에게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것을 대언하는 것이야말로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 유일한 소망이요 능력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뼈들 말고 이 말씀, 이 환상 중에 있었던 이 말씀을 듣는 그 당시의 이스라엘은 아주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나라가 망하고 특히 국가에 대한 절망보다도 신앙의 절망이 그들에게 있었죠.
우리 중에 인생의 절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비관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의지하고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마른 뼈도 살아나게 하시죠. 그리고 우리는 내가 살아날 뿐만 아니라 그 뼈를 살아나게 하는 대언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목소리로 대언하고 우리의 삶으로 대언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 먼저 믿는 사람들의 역할이고 사명이죠. 자, 여기까지가 10절까지 이야기인데 11절로 14절은 이 환상 중에 경험한 이 환상 여행의 의미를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하고 웃는 이가 이 뼈들이 누구냐 하는 것을 설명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말을 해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이스라엘이 마치 죽어서 뼈가 돼버린, 마른 뼈가 돼버린 것처럼 그렇게 피폐해지고 <clears throat> 그렇게 소망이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들이 그렇게 이스라엘이 포로지에서 그렇게 서로 말을 한다는 거죠. 절망 가운데 낙심해 있다는 거예요. 말랐고 소망이 없고 그렇다는 거죠. 이게 포로 생활 중에 죽은 시체 같은 마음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개인이나 교회나 국가는 살았으나 죽은 것 같을 뿐이다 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죠. 소망이 없으면 죽은 자예요. 그는 무덤에 빠져서 이 무덤 골짜기, 아골 골짜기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돈과 권력과 쾌락과 세상과 이런 사람들은 종교가 있어도 형식뿐인 거죠. 그래서 구원의 첫 단계가 무엇이냐면 십자가와 부활, 특히 부활입니다. 죽은 곳에서 살아나는. 이거는 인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능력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12절로 14절을 보면 이 일의 목적은 알게 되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가 열고 나오게 하고 들어가게 하리라. 12절 13절에 그러죠. 그리고 14절을 보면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그 살아나게 하고 또 고국 땅에 두리니 그럽니다.
즉 어떻게 죽은 뼈 같은 절망의 존재가 살아날 것인가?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신다는 거죠. 인간은 그것을 대언할 뿐이고 14절 하반절을 보면 이 일을 말하고 이룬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능력이고 어떤 빛이 되는가를 아는 것이에요. 그것을 아는 사람은 부활한 자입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난 자만 알게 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고 신앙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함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에게 누구신가 이거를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해요. 소망 없는 마른 뼈에게도 생기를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이걸 고백하는 사람은 이제 절망에 처하지 않습니다. 또 낙심에 처하지 않습니다. 아니, 낙심과 절망 가운데 빠지는 환경이 주어져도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소망 없는 자들처럼 살지 않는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새 생명과 영원한 소망을 누리고 증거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스겔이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를 여행하는 체험을 통하여서 마른 뼈와 같이 절망스러운 이스라엘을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살리는 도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았듯이 오늘 우리도 우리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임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어떤 절망에 처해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이 나와 함께 하는 한 우리는 어떠한 낙심 가운데서도 일어설 수 있고 심지어 마른 뼈 같은 상황 속에서도 소망이 있는 존재가 됐음을 깨닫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붙잡으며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함으로써 그 안에 있는 생명과 빛을 누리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시고 소망 없는 세상 속에서도 소망 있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